한 달 만에 후보가 되신 후 돌아오셨습니다. 김영춘 후보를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춘대길 김가덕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부산에서 바로 지금 올라오는 바람에 가방을 메고 왔습니다.
선거 임박하면 검증 국면이라 후보 의혹들이 많이 등장하기 마련이에요. 이번에 박형준 후보는 유난히 제기되는 의혹이 좀 많습니다. 후보님 보시기에 야 이건 진짜 이건 문제인데 하는 게 뭡니까?
최근 며칠 동안에는 부산 해운대 해변을 망가뜨린 흑역사의 상징인 엘씨티의 사십억짜리 아파트에 살고 있는 후보와 그 바로 위아래층에 사는 그, 그분의 딸, 이 가장 큰 뉴스인데, 저는 그것보다 청와대 홍보기획관 또 정무수석 재직 시에 국정원에서 자행했던 불법 사찰을 지시하고 또 보고받고 하지 않았느냐는 그 의혹, 근본적이고 중요한 문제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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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보다 어. 예. 사찰. 예. 예. 문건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홍보기획관! 라고 딱 찍혀 있어. 홍보기획관이라는 건 제도를 말한 것이다. 내가 아니라. 이런 해명이 어딨어. <laughs> 이런 해명이 홍보기획관 요청 딱 써 있는데. 야.
보수인 기획관이 모르고 요청했다 그러면은 그건 그 기획관이 허수아비거나 아주 무능한 사람이라는 거 아닙니까?
예. 그것도 말도 안 되는 건데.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예.
그 문건뿐만 아니라 다른 하나의 문건이 있잖아요.
예. 예.
정무수석 시절에 국회의원 삼백 명에 대한 사찰, 민정수석실에서 요청을 해서 국회의원 사찰했다 그러면은 그 문서가, 사찰한 문서가 어디로 갔을까?
예. 수사관, 예.
수석실에도 당연히 갔을 거 아닙니까?
보니 그것도 모른다고 하고.
그것도 전혀 모르는 일이다. 그분은 그분이 모셨던 엠비와 마찬가지로 전혀 모르는 일, 혹은 뭐 새빨간 거짓말이다. 엠비 아바타를 연상시키는 언행을 하고 계시는 거죠.
어. 부산 사람들이라고 하면 저거 뭐 있다라고 다들 생각하는 곳인데,
공직을 지낸 사람, 공직을 할 사람이 어떻게 부산의 막개발 흑역사의 상징인 엘씨티 아파트에 들어가 살 생각을 하냐.
어, 원 주인이 누구였는지 저도 궁금해요.
작년 초에 이걸 팔았으면은 그 시점에는 그 엘씨티 아파트가 값이 올라갈 거라고 다 기대하고 있을 때입니다.
예. 모두가 다 알 때죠.
그렇죠.
예.
그런 상황에서 오히려 시세보다 더 싸게 팔았다?
예.
이거는 정말 천사 같은 키다리 아저씨가 아니다 그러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매매거든요.
<laughs> 기다리 아저씨가 아닐까. 이천 년도에 홍대에 자녀가 부정청탁을 했다, 입시 관련해서 라고 당시 채점을 했던 당사자 교수가 나와서 기자회견도 했죠.
예. 근데 이 문제는 간단한 것 같아요. 박 후보가 홍익대에 직접 사실관계를 확인해달라고 전화만 한 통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면 학교에서도 공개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 왜 그렇게 안 하고 고발부터 하는지 모르겠어요.
기자들도 그걸 물어야 되거든요. 아니, 홍대 전화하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예.
그걸 왜 안 하는가 모르겠어요. 해명이 주로 포탈에 실리지 의혹을 제기하는 건 포탈에 실리질 않더라고요.
예. 마치 민주당이 근거 없는 의혹 공세만 하는 것처럼
그러니까요. 만약에 김영춘 후보가 엘시티에 집을 작년에 사가지고 아래 위로 따님과 샀는데 일 년 만에 이십억 각각 해서 사십억 벌었어. 그게 다 후보님 거였으면 후보님은 이제 가로가 되어 있죠.
저뿐만 아니라 제일 가족 친척까지 다 샅샅이 파헤쳐서 널브러져 있겠죠, 지금.
끝장났죠. 널려 있어요. 저기 어디 여기저기에다. <laughs> 난리가 났을 거예요. 마이크 들이대고.
그렇죠.
박살 났죠, 이미.
집권 여당이나 정부에 대해서는 조금 더 가혹하다 이런 정도 같으면 몰라도 이건 하늘과 땅 차이로 의혹 제기나 그 조사에 대해서 이렇게 불공평할 수가 있는가.
예. 예. 지금 부동산 때문에 난리 난 거 아니에요? 다 부동산 이슈 아니야. 부동산 투기 아니야. 당장 들어 살아야 되겠어. 이것도 아니거든. 보도를 안 하네.
개인적인 치부나 파헤치자 이런 차원은 아니잖아요. 시장 후보로 나온 사람의 투기 의혹, 특혜나 편법이 오갔는지 이 여부를 드러내보자는 건데 언론들은 제대로 파헤치질 않는지 이해가 됩니다. 서울시장도 박영선 후보 꼭 좀 당선시켜 주시고 부산에서는 저 김영춘이 부산을 살리는 민주당 시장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이 계속 대한민국을 개혁과 발전의 길을 이끌 수 있도록 그렇게 징검다리를 튼튼하게 놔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방송 출연하려고 부산에서 가방 메고 바로 달려왔습니다. 지금 다시 기차 타고 다시 내려가야 됩니다. 다스뵈이다 시청자분들 힘껏 도와주시고 전폭적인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지난번에 내려가서 혼난 게 김영춘 티비와 홍보를 안 하고 왔냐. 김영춘 티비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영춘 티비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눌러주이소.